자, 다음에는 이제 DB 연동을 하기 전에 이제 이 MVC 구조를 이제 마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은 컨트롤러하고 이제 처음에는 컨트롤러 view만 있죠. 모델하고. 근데 이제 좀 더 추가가 필요하겠죠. 서비스와 어, DAO 또는 이제 레포지토리, 엔티티 정도 있어야 이제 DB 연동을 하기 위한 작업입니다. 이제 컨트롤러와 이제 모델 view는 원래 있고 이 서비스 필요하죠. 최초 이제 디에이오에 접근하는 서비스와 서비스, 레포지토리, 이제 entity를 만들어 줍니다. 레포지토리 또는 DAO 그리고 entity, 디티오는 선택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놔두고 이제 서비스, 레포지토리, entity고 이제 그 전에 DB 데이터가 이제 person이기 때문에 이 person으로 만들었습니다. person 컨트롤러, 이 리스트 view를 반환하는 이제 person 컨트롤러, 그래서 저 서비스 인터페이스와 이제 클래스 있죠. 일단은 파일만 만들어 놨고 이제 구현은 나중에 해보겠습니다. 레포지토리도 이제 인터페이스와 클래스, entity는 이제 클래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레이아웃에 이제 person 리스트 페이지를 또 띄우고 여기서 이제 서비스를 불러서 이제 디비를 띄워야겠죠. 일단 이렇게 이제 구성만 일단 해주겠습니다.